철도 대량 운송으로 대륙의 혈관을 타고 세상을 연결하다. 신속한 육송 운송으로 고객 기업의 맞춤형 니즈를 충족하다. 최상의 고객 만족을 선사하는 하나로TNS 철도 CY. 완벽한 철송과 육송 프로세스로 물류업계에 큰 획을 긋는 전천후 CY. 철도 물류 핵심 거점이자 빠르고 안정적인 컨테이너 운송을 제공하는 글로벌 물류기업. 1999년 주 하나로 무역서비스 설립을 시작으로 물류업계에 첫 발을 내디딘 이후 하나로TNS는 오랜 시간 동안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혁신으로 글로벌 종합물류기업으로서의 자리매김을 하였으며 업계 최초 AEO 인증을 비롯한 다양한 라이센스 인증 취득 및 수상으로 우수한 전문성과 기술력을 널리 공인받았습니다. 특히 경부고속도로 천안 IC로부터 약 2.2km에 위치해 있어 접근이 용이한 천안고속철도 CY는 월 3,000TEU를 처리하는 탁월한 철송 연계 서비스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철송뿐만 아니라 부산항에서 전국 화주 작업지를 육송 운송으로도 진행을 하여 더욱더 빠르고 안정적인 컨테이너 운송이 가능합니다. 나아가 세종철도 CY와 지리적으로 인접하여 함께 충청권의 전천후 CY로서 최고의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철도 CY는 철도 대량 운송이 가능하며 완벽하고 신속한 육상 운송으로도 진행을 하여 전천후 CY로의 대표 거점으로 우뚝 서기에 이르렀습니다. 철도 CY의 이런 완벽한 시스템은 당사의 자가부지에서 비롯되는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운영 및 뛰어난 기술력은 물론이고 4년간의 CY 운영 경험을 바탕으로 집약된 오랜 노하우와 자체 물류연구소가 개발한 CY 관리 프로그램의 효율적인 관리 및 인프라 구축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빠르고 안전하게 하나로TNS 철도 CY는 한계를 넘어 미래를 향해 전진해갑니다.
하나로TNS의 대륙을 잇는 철도 운송 서비스는 국내를 뛰어넘어 전 세계를 연결해 나갑니다. 시베리아 횡단철도 연계 서비스 TSR, 중국 횡단철도 연계 서비스 TCR, 만주 횡단철도 연계 서비스 TMR 등을 통해 극동에서 광활한 유럽까지 아우르는 컨테이너 운송을 하나로TNS의 철송 시스템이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철도 CY 역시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더 효율적이고 진화된 기술력과 품질 관리로 중부, 경기 남부권역의 컨테이너 운송 경쟁력을 더욱더 다져나갈 것입니다. 특화되어 있는 철송과 함께 체계화된 인프라를 기반으로 펼쳐나가는 빠른 육성을 통해 고객 기업이 믿고 맡길 수 있는 운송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물류가 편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철도 운송, 물류로 행복한 사회를 선도하는 컨테이너 운송, 고객 만족을 뛰어넘어 고객 감동을 실천하는 미래 주도적 철도 운송 물류 파트너 하나로TNS 철도 CY.